안녕하세요, 닥터황소입니다. 여러분들은 주식 투자를 할 때 어떤 기준으로 하나요? 주식을 처음 투자하는 분들은 호재, 테마, 유명한 주식 등 기업의 가치를 분석하기보단 정보에 의존을 많이 하는데요. 세계 최고의 부자 워렌 버핏은 어떤 원칙으로 투자를 해서 세계 최고 투자자가 되었을까요? 워렌 버핏의 핵심 투자법은 안전마진 전략입니다. Margin of safety라고도 하는데요. 주식의 가치를 분석하여 주가가 가치보다 낮아서 충분히 싸게, 즉 안전마진을 확보했을 때 매수를 하는 전략입니다. 간단하게 주식의 가치보다 가격이 쌀 때 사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테슬라 주가가 적정 주가가 팔백 불이라고 했을 경우에 지금은 칠백이십 불이어서 안전마진 전략을 추구하는 것이겠죠. 만약에 적정 주가가 육백 불이라고 했을 경우에 지금 칠백이십 불은 육백 불보다 비싼 것이기 때문에 매수를 하면은 안 되겠죠. 주가 가치보다 쌌을 때 안전마진을 확보한 상태에서 매수하는 투자 전략, 워렌 버핏이 세계적 부자가 된 투자 방법, 안전마진 전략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